여기가 대구의 칠곡 들어가는 길입니다. 팔달교 쪽이 아니고 매천대교 쪽으로 왔고, 이리로 넘어가면 저쪽이 이제 그 신천대로 하고 서대구 IC 가는 쪽이고, 이쪽이 칠곡으로 넘어가는 길이고, 저는 여기에 대구광역시 수산물 도매시장에 한번 나와봤어요. 오늘 여기는 어떤지, 여기 뭐 어차피 뭐 하나 살 것도 있고 오는 김에 한번 찍어봤습니다. 집에만 계시는 분들, 뭐 생각보다 안 나가시는 분들 많던데, 집에만 계시는 분들은 여기 뭐 구경도 하고 하시라고. 차들이 많죠? 많아요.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마스크 끼고 다니시는 분들도 좀 있네요. 활어 선어 판매장. 저 안에 보면은 사람들 움직임 좀 있지? 전체적으로 매천, 수산, 식자재, 뭐 선어, 건어 좀 큽니다, 여기가. 예. 구경 가보죠. 청소하시고 계시네. 문어들. 킹크랩 대게다.
식당에 문을 열어라 그래. 식당을 왜 지금 아직도 문을 닫고 있어?
죽이네, 죽이. 회 손질하시고 바쁘시다. 대개 없노? 잘 다 팔려도 뭐. 우와, 여기는 좀 사람 사는 데 같다, 그죠? 여기 탕거리. 이게 뭐야? 무침회 거리. 아, 많다.
<laughs> 오늘 오랜만에 사람 많은데 왔디만. 아, 좋다. 여기는 그래도 사람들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정말 좋네. 사람들 다니는 거 보니까. 후, 이거 뭐지? 엄청 크네요. 내가 생선을 잘 몰라. 방어인가 대방어? 오늘 역동적인 대구 수산물 도매시장 찍고 여러 가지들 구경했습니다. 여기는 생각보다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그죠? 예, 주말 잘 보내세요.